제가 사회 나와서 장사를 좀 하다 보니까 돈이 그래도 조금 있었거든요. 많지는 않지만 뇌물 줄 정도는 있었는데 조사실이라고 있어요. 들어갔는데 바로 조사관이 너 누구야 해가지고 이름 대고 이런 받을 거잖아요. 받는데 그래 부모님 이름 뭐고 이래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 저는 아빠가 한 살 때 돌아가고 어머니도 없고 할머니하고 같이 살고 있습니다 하니까 뭐 서류 작성하다가 그냥 바로 조사도 안 하고 바로 깜방으로 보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원래 조사를 걸치고 빵인데 잠깐 조사를 하고 구체적인 것도 안 하고 그냥 넘겨버린 거죠. 그리고 저는 그 깜방 생활을 하고 그 몇 명이 같이 봤는데 그것도 다 한 명한테 몰아오더라고. 근데 그때 사실은 뭐 조사 걸치기 전에도 억수로 맞았습니다. 저기는 인권이라는 게 없어가지고 북한 같은 경우는 진짜로 팹니다. 그러니까 뭐 팬다가 싸대기 정도가 아니고 구둣발 정도가 아니고 각목이라고 하죠. 그런 거 가지고 뭐 몸뚱아리면 몸뚱아리. 근데 대부분 몸뚱아리를 좀 많이 때리는데 조사관마다 성질이 좀 달라가지고 진짜 나쁜 놈 만나면은 그냥 머리도 그냥 각목으로 까고, 그래도 어디 가서 뭐 인권이란 게 없어서 뭐 항소할 데도 없어요.